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거룩한 부자가 되는 길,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니 혹 이를 사랑하고 저를 미워하며 혹 이를 경히 여기고 저를 중히 여김이라. 그러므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게 되면 부자가 되고 건강하게 되고 모든 것이 형통하고 행복하게 되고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가 기쁘게 사는 것을 기대하지만, 그러나 우리 믿음 생활을 했다고 해서 이런 것이 반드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서 행복하게 되는 것, 부자가 되는 것, 건강하게 되는 것, 매일 기쁘게 사는 이런 것들은 거기에 대한 법칙이 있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성경에 부자가 되는 법칙이 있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건강하기 위해서, 행복하게 되기 위해서, 기쁘게 살게 하기 위해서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선택을 하고, 두 번째로 우리가 길을 찾아서 그걸 실천할 때 비로소 그것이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선 내가 거룩한 부자가 되려면 부자가 되는 목표를 선택을 하고 성경 안에서 부자가 되는 길이 어디 있는가를 그 원리를 찾아서 우리는 순종하고 실천하며 나간다면 그것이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게 목회를 하면서 또 인생을 살아오면서 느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축복을 메시지를 전하면 기복신앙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사실적으로 우리가 그 세상의 부자는 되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거룩한 부자가 되어져야 하나님의 일도 하고 섬길 수도 있고 영광을 돌리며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거룩한 부자와 세속적 부자의 차이는 어떤 것인가? 거룩한 부자는 주님 안에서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쓰는 사람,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거룩한 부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세속적인 부자는 어떤 부자일까요?
세속적인 부자는 바로 재물을 우선시 삼고 물질이 맘몬이 되어, 이 맘몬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재물의 신인데, 물질이 맘몬이 되고 그 동기가 자기 이익을 위해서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돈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 그리고 이 부를 내가지고 자녀들에게 이 부를 남겨주면 자녀들이 행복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재물을 축적하는 사람을 우리가 세속적인 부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내가 세속적인 부자가 되느냐 아니면은 거룩한 부자가 되느냐는 것, 이것도 우리가 선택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먼저 재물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세속적인 부자는 재물을 의지하는 자인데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푸른 잎사귀 같아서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고 잠언 11장 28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선인은 산업을 자자손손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해서 쌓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양식이 많아 그 가난한 사람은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한 자가 있느니라고 잠언 13장 22절에서 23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열심히 밭을 갈고 땅을 일구고 노력을 하고 땀을 흘릴 때, 그래서 정상적으로 우리가 재물을 모을 때 되겠지만은, 그러나 악인들은 정상적으로 내가 수고에 땀 흘려서 재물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부정축재를 하고 착취를 내고 부정적인 방법으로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그것이 날아가 버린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허무한 것을 주목하겠느냐? 정녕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느니라고 잠언 23장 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자기 재물을 얻기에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 임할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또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않은 알을 품음 같아서 그것이 중년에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예레미야 17장 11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고새는 아주 조그마한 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참 보기는 아름다운 그 뻐꾹뻐꾹 뻐꾹하고 오는 그런 뻐꾹새가 있어요. 그 크기가 아마 뭐 오리만큼 이렇게 되는데 이 뻐꾹새는 굉장히 얌체입니다. 알을 낳는데 나무 둥지에다 알을 낳아요.
그러면 이 자고새는 조그마한 새입니다. 그런데 자기 새끼인 줄 알고 그것을 품어요. 그런데 이 알이 부화가 되면은 제일 먼저 깨어나는 것이 뭐냐면은 이 뻐꾹새가 제일 먼저 깨어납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깨어나갖고는 알을, 이 자고새 알을 전부 둥지 밖으로 전부 떨어뜨려 버려요. 그래서 자기 혼자만 남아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이 자고새가 자기 새끼인 줄 알고 이것을 막 부랴부랴 자기보다 등치가 10배나 큰 새끼를 막 물에다 먹여요. 그래가지고서 이제는 점점 점점 커가지고 막 등치가 이렇게 커요. 그럼 어느 날 뻐꾸기가 와가지고 와서 이 얌체가 나무 둥지에다 알을 낳은 이 뻐꾸기가 와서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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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뻐꾹새가요, 자기 어미를 따라서 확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고새는 죽도록 고생을 해가지고 자기 새끼인 줄 알고 길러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냥 날아가 버리니까 헛수고한다는 거죠. 이렇게 부정적으로 돈을 모으는 사람은 자고새가 중년에 그 나무의 알을 품어가지고 떠나버리는 것과 같다. 그렇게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맘몬을 따르는 자의 재물입니다. 돈을 우상으로 삼는 재물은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예배가 있느냐? 네가 만일 부정한 재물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춘원을 두었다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의 강포가 가득 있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 거짓되도다. 그러면서 미가서 6장 10절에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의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여 그의 주민들의 사람을 조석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여기 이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아합 왕의 할아버지예요. 그리고 아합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가장 역대 악한 왕으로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아합 왕을 가만히 보면은 별로 그 성격이 난폭하지는 않아요. 온유한 성격인데, 그런데 이 사람이 바로 그 옛 베니게의 공주 바알의 딸을 데려다가 우상을 숭배하는 바알의 딸을 데려다가 아내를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세벨이 결혼을 하면서 들어오면서 가지고 있는 우상을 가져왔어요. 바알과 아세라 산당을 가지고 와서 산당을 다 헐어버리고 선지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아합 왕이 본래 그렇게 성격이 난폭하지는 않았는데 이 부인을 잘못 얻어가지고 온 세상에 여호와를 섬겨야 할 하나님 백성이 우상을 그냥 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이 아합 왕이 이제 그 나봇에게 가가지고 이 왕궁에 가까운데 이 포도원이 있는데 그걸 내게 팔으라 그랬습니다. 그때 그 나봇이 말하기를 미안하지만은 우리가 아버지 때로부터 유산으로 받은 것이니 팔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합 왕이 고민을 하고 이렇게 침상에 있으니까 이세벨이 가만히 보니까 아니 당신 왜 그렇게 안색이 안 좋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여차여차해서 내가 그 나봇의 포도를 팔으라 했더니 유산으로 남긴 거라 못 팔겠다고 그랬나. 그때 이세벨이가 말하기를 아이 세상에 왕이 돼가지고 내게 맡기라. 다 그러더니 이 이세벨이 장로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이제는 보좌를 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합왕을 앉히고 난 다음 나봇을 불렀어요. 그리고서 그 아주 비리들의 증인 두 명을 세워가지고서 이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했다고 거짓말을 해가지고서는, 그래가지고서는 사람들이 그 앞에서 그냥 돌을 들어서 그 나봇을 쳐 죽였죠. 그때 엘리야가 말하기를 이 나봇에 흘린 피가 개들이 그 피를 나봇의 피를 핥은 것처럼 반드시 이 아합의 내 피를 핥을 것이라 했는데, 여호사밧하고 그 나중에 아합 왕의 전투에 나가가지고서 결국은 이제 남유다 여호사밧 왕은 이제 왕복을 입고 아합 왕은 그냥 왔는데, 적장이 말하기를 다른 사람은 공격하지 말고 목표에 저 왕복을 입은 사람은 집중적으로 공격하라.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나는 왕이 아닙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겼는데 아합 왕이 맞았어요. 죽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시체를 가져다가 못에다 찢으니 피가 흐르니까 개들이 와서 그 피를 핥은 것처럼 엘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대로 그냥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세벨은 어떻습니까? 이세벨은 예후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서 아합 왕의 가문을 멸절시켰는데 다 멸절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세벨이 2층에 올라가 있었어요. 머리를 꾸미고 눈을 그리고 화장을 하고 있었었는데 예후가 그 이세벨을 집어 던지라고 했더니 내시들이 그 이세벨을 들여다가 위에서 내려 떨어졌습니다. 해골이 깨졌어요. 그러니까 개들이 와서 그 시체를 먹고 이 해골 머리만 남았습니다. 엘리야가 예언한 그대로 됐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이 돈을, 물질을, 맘몬을 자기 하나님으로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 그렇게 부정적으로서 부정한 재물을 가지고서 재물을 모으는 사람은 마치 이와 같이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미가서 6장 10절에서 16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포도를 심어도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감람나무를 심어도 그 기름을 바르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재물은 살아가기 위한 수단이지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인생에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물질입니다. 돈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물질이 수단이 되어야지 우리가 사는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욥과 이 삭개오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삭개오라는 사람은 부정적으로 해가지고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돈을 많이 모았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속에 늘 공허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자기의 재물을 가난한 사람에 나눠주고 자기의 양심 선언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러고서 하나님을 섬겼더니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정말로 의인이었고 당대에 양이 3천이요, 약대가 5천이요, 또 소와 암나귀가 500이 되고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욥의 마음속에는 항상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언제 이 재산이, 이 돈이 언제 날아가 버릴까? 언제 또 내게 큰 재앙이 닥칠까? 아니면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큰 문제가 생길까? 늘 두려움이 쌓여 있었습니다. 근데 욥이 나중에 그것이 다 하나님께서 욥을 시험하려고 물질을 가져가셨지만은 욥이 나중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무서워하는 것이 내게 임했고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내게 임했다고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는 물질은 이것은 바로 죽은 물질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둘째로 재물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재물을 찾는 사람들은 부지런한 사람이요, 두 번째는 의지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요, 재물을 청지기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잠언 24장 33절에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하면 가난이 군사같이 궁핍이 강도같이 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13장 4절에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부함을 얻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원리에 의해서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재물이 찾아옵니다. 이런 사람은 내가 재물을 오지 말라고 해도 재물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막 재물을, 돈이 들어와라 들어오라고 돈을 막 찾고 돈을 들어오라고 하지만은 돈은 우리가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때 그 돈이 오지 말라고 해도 막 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많은 사람 가운데 눈여겨보십니다. 내가 이 돈을 가지고서 하늘 창고는 넘칩니다. 이 돈을 누구에게 맡겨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까? 누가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가 될까?
아멘.
하나님은 늘 많은 사람 가운데 그걸 살펴보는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있는 것까지 다 묻어놨다가 있는 것까지 빼앗겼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은 보너스까지 받고 5달란트 받은 사람은 10달란트 받고 주인이 즐거움에 참여하는 축복의 역사를 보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실 때, 와, 과연 내가 너를 살펴보니까 내가 양떼를 맡겨도 되겠다. 내가 과연 너를 살펴보니까 물질을 맡겨도 되겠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축복을 받아서 그 물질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복신앙 기복신앙 하는데요, 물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나 이 물질을 거룩하게 써서 내가 자꾸 흘려보낼 때 마치 사해받는 고인물이 그냥 썩어버리는 그냥 물질을 자꾸 내보내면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거니와 부요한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었으면 그 가난을 위해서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께서 부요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왜 가난하게 되셨습니까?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지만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을 얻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10장 14절에 하늘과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은 본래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역대상 29장 11절 12절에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능력이 주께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것이로소이다. 주권도 주께 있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시나이다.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든 물질, 명예, 권세, 지위, 부귀, 영화가 다 하나님 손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물질의 원리를 따라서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래야 도적이 구멍을 뚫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말라기 3장 10절 11절에 너희 그 십일조를 들여서 나를 시험해보라. 내가 하늘문을 열고 쌓을 것이 없도록 부지 않나 보라고 주님이 말씀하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질의 십일조만 드리지만은 마태복음에 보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가이사 시대에, 로마 황제 가이사 시대에 그 화폐에 가이사의 얼굴이 찍혔습니다.
그러나 그렇다면 하나님의 것은 누굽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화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이사는 가이사를 드리는, 우리는 십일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적으로 우리 자신이 가이사의 것이기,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 시간과 물질과 달란트와 재능을 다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구제하는 것은 하나님을 빚진 자로 만든다고 했습니다. 잠언 19장 17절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주님께서 갚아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고아를 불쌍히 여기시고 벗은 자, 나그네, 주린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데 그 가난한 사람에게 주면은 그 선행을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물론 가난한 사람을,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면은 뭐 보물이 하늘에 쌓이지는 않겠죠. 그러나 평생에 사는 동안에 반드시 하나님의 불신자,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이웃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베풀고 나누어 주면 그 선행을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 재정에 대해서 구원을 얻지 못하면 정말 하나님께 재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한 사람은 영적으로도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재정적으로 구원을 받지 못하면 영적으로도 구원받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거룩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첫째, 보증을 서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부자가 물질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빚을 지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거룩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낭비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내 수입 이상으로 자꾸 카드를 긋고 또 막 꾸고 빚지고 이런 사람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물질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빚을 지지 말아야 되고, 남의 보증 섰다가 망하는 사람 참 많아요. 저희 우리 신학교에 졸업하신 그 이영현 목사님이 육군 대령으로, 육군 중령으로 제대를 하셨는데, 이분이 은퇴 제대를 하시고 자기 그 뭡니까 그 마지막에 나오는 게 있잖아요, 돈.
그것을 갖다가 보증을 서가지고 싹 날려버려가지고 완전히 그냥 거지가 되다시피 해버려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보증 서가지고 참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참 많은데, 성경은 아무리 친절하고 아무리 못해도 보증을 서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빚을 지지 말고 남에게 낭비하지 말고 내가 주어진 대로 잘 쓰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물질을 하나님 앞에 잘 관리하고 이 물질을 정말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고, 그리고서 이 물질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고, 물질은 내가 이 물질을 가지고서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에게 양떼를 맡기면 그 영혼을 구원하겠다. 이 사람에게 물질을 맡기면 내 청지기대로 잘 쓰겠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물질을 맡긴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다 거룩한 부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세상에 속부도 있고 성부도 있습니다. 세상에 자신만을 위해서 물질을 잡고 물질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밖에 모르는 인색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도저히 물질을 맡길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물질을 맡겨도 하나님 물질을 벌 때도 정말 정직하고 진실하게 열심히 벌고 쓰는 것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물질을 쓰고 사용할 때, 그 물질을 가난한 사람에게 흘려보낼 때 거룩한 부자가 되어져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를 통해서 큰 일을 하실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동역자들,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세계 모든 백성들, 정말 거룩한 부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고 물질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